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지금 차원 높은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은혜를 나누고 있고, 차원 높은 기도의 활성화에 대해서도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차원 높은 기도는 첫 번째로 부르짖는 기도, 입을 사용해서 입으로 소리내서 말하는 고성기도, 부르짖는 기도, 그 기도가 첫 번째 기도입니다. 그 다음에 부르짖어서 기도하다 보면 방언 기도를 하게 된다고 했는데, 방언 기도는 성령이 주시는 기도, 영의 기도, 방언으로 말하면 내가 영으로 말하기도 하거니와 해서 영의 기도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clears throat> 방언으로 영이 맑아지면 이제 말씀 묵상 기도를 하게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묵상하는 기도 거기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묵상 기도를 여기까지, 묵상 기도까지, 부르짖는 기도, 방언 기도, 묵상 기도까지가 1차원적인 기도, 우리 성도들이 많이 드리는 기도라고 했습니다. 이제 차원 높은 기도는 침묵 기도, 사랑의 기도, 관상 기도, 하빌의 기도, 24시간 기도, 순교의 기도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침묵 기도, 즉 십자가의 기도, 십자가로 우리의 자아를 죽이고 우리의 이성, 우리의 경험을 죽이고 침묵하면서 주님만을 바라보는 기도, 십자가만을 바라보는 기도가 침묵 기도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침묵 기도 다음에 삼위일체 하나님을 열렬하게 사랑하는 사랑의 기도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사랑의 기도 다음에 관상 기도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관상 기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관상 기도라고 하는 것은 contemplation prayer이라고 해가지고 들여다보는 기도입니다. 우리 내면을 들여다보는 기도, 상대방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기도. 그래서 상대방 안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또 마귀가 있는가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시는가, 이걸 들여다보는 기도. 내 심령 속에서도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신가 아니면 마귀가 있어서 마귀의 지배를 받는가, 이걸 들여다보는 기도가 바로 관상기도라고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관상기도 첫 번째에서는 관상기도는 하나님의 현존 체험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차원 높은 기도들을 우리가 다 실행을 하면서 올라오게 되면 이제 우리가 관상기도를 드리게 되는데, 관상기도를 드릴 때 관상기도는 하나님의 현존 체험, 그러니까 변화산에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를 직접 보았듯이 하나님의 어떤 현존 체험, 이런 것을 가리키는 것이 관상기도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 관상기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 영혼에 초자연적인 것이 임한다. 우리 영혼에 관상기도를 드리면 우리 영혼에 초자연적인 것이 임하여서 생수가 우리 가운데 임한다든지 불이 임한다든지 전류가 흐른다든지 전능자의 기운이 와가지고 우리를 살려주시는 어떤 영적인 체험, 몸에 털이 쭉 뼈다귀 선다든지 닭살이 돋는다든지 막 어떤 그런 이상한 초자연적인 어떤 역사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고, 그런 기도를 드리고 나아가서 다른 사람에게 기도하면 그 사람에게도 똑같은 그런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면서 그 사람이 변화가 되어져 버려요. 변화가 되어져서 악한 행실을 다 끊어버리고 선한 행실을 갖는 하나님의 행위들을 갖는 그와 같은 능력의 역사가 있어요. 그래서 관상기도를 그렇게 우리가 사모하고 관상기도를 드리려고 애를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자, 성녀들, 그리고 사막의 은둔자들, 수도사들이 이 아가서를 가지고 관상기도의 경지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들이 몇 년 아니면 몇십 년을 그렇게 관상기도 훈련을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관상기도를 드리다가 그 초자연적인 어떤 성령의 능력의 임재가 엄습을 하게 되면 그걸 가지고 나아가서 우리가 기도할 때 나 자신도 모르게 그런 능력들이 나타나 가지고 그 기도받는 사람들이 그런 것을 느끼게 되는, 깨닫게 되는, 그래서 황홀하게 되는, 신랑 예수님을 직접 체험하고 만나게 되는 그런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 두 번째 관상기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관상기도는, 이 관상기도는 본인의 노력으로는 그 신비 체험을 직접 할 수 없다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이 관상기도는 오직 성령의 임재 아래서만 성령이 주관하는 대로, 그러니까 엿장수만대로라는 말을 제가 썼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고물을 똑같이 갖고 갔는데, 두 아이가 가져갔는데 어떤 아이는 엿을 많이 띄워주고 어떤 아이는 엿을 조금 띄워준단 말이야. 그러니까 엿장수 마음대다 그 말이죠. 예? 예, 하나님도 똑같대. 하나님이 엿장수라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에게 관상기도의 체험을 많이 주시고자 할 수도 있고 조금 주시고자 할 수도 있다 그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인간의 노력으로 그걸 많이 체험하려고 하면 오히려 그것이 불협화음이 일어나서 죄에 떨어지게 되고 어려움을 겪게 돼요. 그래서 성령이 체험하시게 한 것만큼만 체험할 수 있는 그 비움, 십자가의 비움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이 본인의 본성의 노력으로는 절대 신비 체험을 할 수가 없게 되어지고 왜 그렇게 신비체험을 관상 기도를 조금 드리냐, 왜 빨리 거기서 임재 아래서 벗어나 버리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매우 경망스러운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제 네 번째로 관상기도는 능동적이기보다 수동적이다, 이렇게 있습니다. 예, 관상이란 능동적 관상과 수동적 관상이 있는데, 관상은 그가 원할 때마다 언제나 관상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성령께서 원하시는 때에 원하시는 정도만큼만 관상을 체험할 수가 있다. 우리의 영혼은 은사의 작용 아래 중요한 방법으로 반응하고 하나님의 활동에 적극적으로 협력하나 그것은 동적 활동일 뿐이다. 참된 관상이란 수동적이다. 수동적인 관상은 성령의 임재 아래 있을 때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성령께서 관상의 경지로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는 것이다. 나의 노력은 조금도 없는 상태를 말하는 관상이 수동적 관상이라고 말한다. 이렇게 정의를 해놨어요. 신학적인 정의를 해놨어요. 그러므로 관상기도는 능동적이기보다도 수동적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방언 기도를 받고, 그 다음에 침묵 기도, 사랑의 기도, 이런 기도들을 많이 하면서 영적 체험을 우리가 많이 하게 되어지죠. 그렇게 많이 하게 되어졌을 때에 그 방법들이 있는데, 변화산상에 그 예수님과 야고보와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했을 때 하늘에서 영광의 구름이 임하면서 모세와 엘리야가 내려와서 예수님과 대화하는 장면을 제자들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광경들을 우리가 이렇게 묵상하면서 그것을 이렇게 영화처럼 이렇게 쭉 이렇게 묵상하면서 생각하면서 그것을 기억을 더듬고 보는 것, 그런 것들이 능동적 관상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수가성 우물가에 예수님이 계셨고 12 제자들은 먹을 것을 구하려고 동네로 들어갔고, 그리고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이 이제 그 우물가의 대낮에 물길로 와가지고 예수님과 대화 나누는 그와 같은 장면들이 있죠. 예? 여인아, 나에게 물 좀 달라. 그러니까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우리 조상들은 옛날부터 이 폐계인 율법의 우물을 먹었습니다 라고 얘기하죠. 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게는 폐계의 우물이 아닌 영원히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의 우물이 있다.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가 내게 있다라고 그 여인과 말을 하죠. 그러니까 그러십니까? 그렇다면 그런 물이 있다면 그런 물을 저에게도 좀 주시옵소서 이렇게 말씀하고 그 생수를 맛본 여인이 아, 메시아가 나타났다. 와서 보라 이렇게 하면서 동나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과 예수님과의 대화하는 장면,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무슨 얘기냐면 능동적 관상이에요. 그런 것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그걸 그림으로 생각하면서 그것을 상상하고 그것을 영상화해 가지고 보는 능력, 그것이 능동적 관상입니다. 예, 또 있어요. 나다나엘이 빌립을 전도했을 때 뭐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가 있겠느냐 이렇게 말하죠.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사렛에서 사셨지만 나사렛에서 태어나시지 아니하시고 베들레헴 떡집에 가서 탄생하신 것을 우리는 분명히 깨닫고 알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사렛에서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빌립은 거룩한 선지자는 반드시 나사렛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다는 사실을 깨닫고 알았어요. 그래서 그것을 나다나엘에게 말했던 것이죠. 그러나 아니야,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나다나엘이 빌립을 전도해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아갔을 때에 예수님께서 빌립이 나다나엘을 전도했습니까? 예, 그래서 딱 갔더니 예수님께서 딱 하시는 말씀이 나다나엘아, 너 속에 보니까 내 속에는 간사한 것이 없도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당신 선지자로시군요. 어떻게 나를 그렇게 아십니까? 그러니까 내가 너를 본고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것을 보리라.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너는 나를 따르라 해가지고 제자 삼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장면들, 성경 속에 있는 이런 장면들을 우리가 쫙 이렇게 묵상하면서 그 그림을 생각하고 묵상을 해요. 예, 상상을 하고 묵상을 하고 이렇게 해서 그것을 영화화 해가지고 이렇게 보는 것들, 그것을 이제 관상가가 그걸 인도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관상 기도를 받는 사람들이 그 인도하는 대로 그것을 보고 따라오는 것, 그것이 바로 관상 기도의 능동화예요. 능동적 관상 기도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렇게 이제 한참 나가다 보면 성령이 임재를 하셔가지고 가만히 우리는 가만히 있는데 관상가가 관상을 이렇게 리드하지도 않는데, 능동적으로 리드하지도 않는데 그냥 영화처럼 샥 보이면서 이 예수님의 행적이 이렇게 드러나고 영화화 되어지고 깨달아지고 알아지고, 그래서 영적 체험을 하고 영안이 열려져서 그것을 보게 되는 그런 능력의 역사들을 우리가 이제 수동적 관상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능동적 관상에는 인간의 영적인 노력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만 수동적 관상에는 노력이 전혀 필요 없고 온전히 성령의 임재 아래서 성령님이 원하시는 것만큼 이끌고 가고 성령이 원하시는 것만큼 기름을 부어주시는 그와 같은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는 기도가 바로 수동적 관상 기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관상 기도는 능동적 관상이 있고 수동적 관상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깨닫고 관상 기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의심하시지 마시고 관상 기도를 추구하여 영안이 열리시고 천국도 보고 지옥도 보고 사람의 영혼육도 깨달아 보고 성경 66권 속에 있는 그 영적인 상태들을 그 말씀에 기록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서 실제적으로 그 영과 부딪혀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들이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는 것입니다. 유튜브에도 보면 뭐 관상 기도는 마귀를 끌어들이는 기도다 막 이렇게 얘기하고 하는 목사님들 계세요. 예, 그런 목사님들은 아주 무식하기가 그지없는 목사님들입니다. 그런 목사님들의 얘기에 현혹되지 마시고 관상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시고 그리고 영안이 열리셔서 직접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는 다가올 미래의 예언적인 그림들을 보시고 예언적인 미래가 다가올 때 그것을 여러분들의 분기수로 잡아가지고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진 축복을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계속 이 관상기도를 올리는 데 있어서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멘.